4번 볼게요. 4번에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그러면 내가 이 지문을 읽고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를 찾으면 문제를 풀어볼 수 있겠구나 라는 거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면서 첫 번째 문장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호주에서는요, tall poppy syndrome이라는 term, 용어가 있나 봐요. 어, 선생님, 저는 근데 tall poppy라는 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당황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 tall poppy가 어떻게 해석되는지를 아는 것보다 걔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분명히 뒤에서 얘기해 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알아두면 되는 거예요. 볼까요? Tall poppy syndrome이란 용어는요, 나타냅니다. 무엇을요? 경향성을요. 근데 어떠한 경향성이냐면 to부터 successful까지 괄호에서 tendency 꾸며줄게요. 보니까 나쁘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근데 어떠한 사람? 아주 성공적인 사람. 아주 성공한 사람에 대해서 나쁘게 이야기하는 경향을 우리는 호주에서 tall poppy syndrome이다 라고 나타낸대요. 이러한 종류의 행동은요, 아주 심각하게 상처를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한테요? 재능이 있고 그리고 창의적인 사람들에게요. 자, 근데 어떠한 사람들인지 또 who부터 wrong까지가 people 꾸며줄 겁니다. 보았더니만요, 아무것도요, 잘못된 일을 하지 않는 그러한 재능이 있고 창의적인 사람들한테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 되게 이렇게 창의적이고 재능이 있어서 아무 잘못된 일은 하지 않았어요. 근데 창의적이고 재능이 있어서 성공을 한 거예요. 근데 그러한 사람들한테 나쁘게 이야기를 하면 이 사람들 정말 심각하게 상처를 받겠죠. 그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겁니다. 부분적으로요, it is caused, 발생이 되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발생이 되어지냐면 바로 잘못된 생각이죠. 근데 어떠한 생각인지 이 that이, 동격 that이 설명을 해줄 거예요. 어떠한 생각이냐면 제한되어져 있는 성공의 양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떠한 성공? 여기서 available 하면 이용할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이란 뜻이거든요. 다시 얘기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성공의 양은 제한이 되어져 있다라는 잘못된 생각 때문에 이렇게 tall poppy syndrome이라는 것이 부분적으로 발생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므로요. 만약에 한 사람이 너무 잘났어요. 너무 성공했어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은 고통을 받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당연히 of course 당연히 이것은 어떻대요? 사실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이 글을 쓴 필자는 tall poppy syndrome에 대해서 긍정해요, 부정해요? 그쵸? 그렇게 하면 안 돼. 부정하는 입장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종류의 행동을 멈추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바꿔야 돼요. 방법을요. 어떠한 방법? 우리가 성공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꿔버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성공했는지는요, has no connection to, 연관이 없어요. 무엇과요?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성공했는지와는 연관이 없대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요, 반드시 support, 지지해줘야 되는 거죠. 누구를요? Who부터 well까지 괄호에서 those 꾸밀게요. 아주 잘 해낸 사람들에게 지지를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는요, 반드시 기대해야 돼요. 무엇을요? 그들의 support를요. 뭐 했을 때? 우리가 성공했을 때 그들도 우리를 지지해주겠다라는 기대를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문장은 어떤 거예요? 그쵸? 마지막 문장에다가 형광펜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 우리는 1번부터 5번까지 중에서 몇 번 골라볼 수 있는 거예요? 그쵸? 5번 골라보면 되는 겁니다.